당신은 행복합니까? 예, 행복합니다. 왜 행복하다고 생각합니까? 그냥요. 무조건적인 행복. 무조건적이라는 것은 그 어떤 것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그 무엇에도 물들지 않으며 그만큼 완전하고도 영원하다는 것이다. 이런저런 질곡 속에서 유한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정말 그런 행복이 가능할까? 그러나 나는 이런 물음에 대해서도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다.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직 그것만이 유일한 진실입니다. 라고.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? 어떻게 그 진실을 알고 지금 이 순간의 삶 속에서 영원하고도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? 뜻밖에도 그 길은 너무나 가까이 있다. 행복은 단순히 어떤 감정 상태가 아닌 존재의 근본 같은 것이기 때문이다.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감정, 느낌, 생각들은 파도처럼 일어났다가 사라지지만 그 하나하나는 모두 내 마음에는 틀림없다. 좋고 나쁨, 옳고 그른 것이라는 이분법에서 벗어나 늘 흔들리는 모든 느낌과 생각을 통하여 결국 흔들리지 않는 자리로 들어선다는 것. 이 놀라운 삶의 비약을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무분별의 지혜다.